4월 12일 부활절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 속에서 살아가고 사람과 상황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그렇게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2000년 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의 피조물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죄의 결과인 죽음과 고통과 저주의 삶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우리는 지난주 요한복음에 기록된 7가지 표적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병든 사람을 건강한 사람으로, 더 나아가서 죽은 사람을 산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능력, 물을 포도주로, 작은 양의 떡과 물고기를 많은 양의 떡과 물고기로 변화시키는 능력. 그렇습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사람과 상황과 물질과 자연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나 터무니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던 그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그리고 갑자기 재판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임을 당하십니다. 누가복음 23장 33절과 46절 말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그렇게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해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어이없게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십니다. 아니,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께서 죄의 결과인 죽음과 고통과 저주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자신조차도 죽음에서 구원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사람들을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단 말인가? 자신조차도 구원하시지 못하는 분이 어떻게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단 말인가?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못 박혀 계신 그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누가복음 23장 35절 말씀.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만일 그리스도면, 메시아면 자신도 구원해봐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죽어가실 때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보고 비웃고 조롱합니다. 만약에 정말 너가 구원자가 맞다면 먼저 너 자신부터 구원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너부터 구원해야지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냐 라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사람과 상황과 물질과 자연까지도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의 고통에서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허무하게 돌아가심으로 사람들은 예수님이 더 이상 구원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저 비참하고 슬프게 이 땅을 떠난 그런 존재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조차도 구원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그가 구원자가 되겠는가? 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큰 슬픔에 빠져있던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이 되신 날 저녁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성경은 요한복음 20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죽은 지 3일이 되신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다시 그 제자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디모데후서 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우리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사람들은 자신조차 구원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가 되겠느냐라고 의아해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죽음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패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죽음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부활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승리하셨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부활은 예수님께서 죽음으로부터 자신을 구원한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먼저 자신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또한 죽음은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고린도후서 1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으면 사람들이 여전히 죄의 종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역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먼저 자신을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결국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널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기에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사함 받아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 산 소망을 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산 소망은 무엇인가? 산 소망은 1차적으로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나오는 영원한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영원한 기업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게 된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하나님 나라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요즘 우리에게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게 되는 우리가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새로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도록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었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기쁜 소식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는 이 세상을 혼자서 외롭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주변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항상 고독했고 외로웠습니다. 그 누구도 나의 아픔과 슬픔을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고 내 아픔에 함께 아파해주는 사람도 없는 외로운 삶. 그렇게 우리는 혼자서 외롭게 이 험하고 악한 세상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는 이 세상을 내 힘으로 힘겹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불가능한 많은 삶의 문제 앞에서 내 힘으로 해결해 보겠다고 몸부림치면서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힘겹게 힘겹게 세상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항상 염려와 근심이 있었고 우리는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베드로전서 1장 3절의 말씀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시고 산소망을 주셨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깊은 사랑의 교제 속에서 살아가고 사람과 상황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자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속에 살아가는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아니 구원자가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구원한단 말인가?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패배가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십자가에서 그 죽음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자로 새로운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구원자로 오셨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패배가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셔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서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변화의 능력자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